들려요.
반가요.
아, 네, 들려요.
하이요.
Hi.
네.
힐링 서버니까 천천히 하자.
그러니까 어, 형
아, 그럼.
아, 여기서 금방.
어차피 농, 농사할 거 농사할 거잖아요. 형 광고할 거고.
너 뭐 할 건데?
나 수렵꾼.
할까?
듣기로 수렵꾼이 그 전문 직업이 아니라 공용이라던데?
농사도 다 할 수 있대.
아, 그래?
내 석유 많이 모아올 테니까 알지?
상부상조 하자, 종우야.
아, 우리 상부상조 해야지.
아, 농부 농부
어, 이거 날탈, 날탈 뽑아야 돼. 날탈 어디서 구해? 돈을 벌면 세금을 내야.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바로 상자에 팔지 말고 이거는 물물 교환하는 게 낫다. 세금만 떼죠, 괜히.
아니 세금을 꼭 내야 돼?
안 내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탈세범 되니까.
뭐 안 안 들키게 하면 되지 뭐.
그러면 되긴 하지. 근데 그러면 이제 영화 검색어에 개무지 탈세 뜨는데.
<laughs> 그건 좀 그런데. 아니 나 잘 내는데 되게.
<laughs>
<laughs> 형 여기는 설이 되는 거 알지?
어?
건차도 없대 여기.
아, 서리가 돼?
어.
아니, 안 된다고 돼 있던데? 그 설명에?
그러니까 룰이야 룰. 시스템적으로는 돼.
아, 그래? 오, 웨폰 마스터 멋봉신의 검, 멋봉신의 활지급? 뭔데 이거?
이거 딱 봐도 뭔가 동숙이 형이 좋아할 것 같네?
<laughs> 약간 아재
그지?
요리.
감성. 너프 게이트 제작?
워프 게이트가 좀 꼴리는데?
그만 치즈.
아니, 광부는 저게 맞아.
일단은 끈에 마크 잘하는 사람들 많이 많이 것
광부는.
어, 그러니까 워프 게이트 딱 해가지고 바로 그냥 광캐로 갈 수 있지.
어. 그니까.
응.
아니 뭐야 이거 멋봉신의 검, 멋봉신의 활. 이건 좀 지리는데?
근데 여기 힐링 서버라 뭐 저거 뭐 어디다 써?
이거 괜찮네.
그건 뭐 쓰기 나름이지 형.
그니까 뭐 쓸 데가 있나? 무력 시, 시위할 데가 있나? 저걸?
형 저거 얻으면 이제 마을의 마을의 지배자가 될 수도 있는 거야.
<laughs>
세금을 이제 내가 걷는 거야. 어?
또 예상된다. 또 한 일 주 뒤에 이제 지환이 이걸로 뭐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다면서 또 궁시렁 되겠네 또.
아니 뭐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궁시렁 될 것 같은데.
<laughs> 기대해.
멋봉마을. 여기가 이제 멋봉리 회관 특별상점. 특별 초대권이 초대권이 십만 골드 무려. 채광 허가서가 또 오만 원, 농기구 허가서도 오만 골드. 잠깐만, 트랙터가 삼십만 골드. 야, 이거 돈이 이게 생각보다 화폐가 좀 비싼가 본데? 트랙터가 삼십만 골드면은 아니 좀 이거 빡세나, 빡센가 본데요? 개인 박물관? 어? 업적처럼 돼 있는 건가? 여기 와! 백만 원 씨! 아니 너무 비싸. 이거 남봉이다 그냥 이마가 좀 많이. 화석 제출, 화석도감, 익룡, 티라노사우루스, 뭐 공룡 화석. 근데 이거는 채광하는 사람들이 화석에 좀 좋던데 직업이? 유사 유니버스 스튜디오 같다 이거? 이거는 공용, 우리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하는 마을 수건 사업. 곤충상, 어? 돈 주고 사주나 보다. 아, 그럼 이걸 뽑아서 파는 건가? 만약에 잠자리, 장수풍뎅이 이런 거 나오면 만 원이야? 잡아서 팔아야 되나 보다. 사냥꾼, 얘 오? 멧돼지 사만 원? 존나 센가 본데? 메랑이, 메랑이 사만 오천 원? 너무 싼 거 아니야? 사자, 사자 잡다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킹끼리 사만 오천 원. 만약에 메랑이 나오면은 진짜 떼돈 버는 거고. 여기는 오, 트랙터 개간지. 오, 레벨 안 돼서 못 타. 아직 트랙터 사용할 수 없대. 와, 트랙터 개간지인데? 여기가 농사상점. 이것도 역시나 시간마다 변동으로 이십이 분 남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는 한 시간에 한 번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아이고 한동숙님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풍월량님.
아이 벌써 이게 농사 이거 진짜.
마비노기 주세요.
아, 여기 벌써 있는 거예요?
이 시장을 조사해야죠. 지금 돌아보면서.
아, 어차피 농부잖아.
아, 아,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이게 폴레님 뭐, 뭐 하시게요?
예.
아, 저는 아직 잘 몰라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이, 이번에는 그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예, 이게 한량처럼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안 되시고.
<laughs> 아, 이제 일 좀 하려고. 농사 어떻게 하는 건데요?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근데 먼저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는 이게 대형 농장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뭘 몰라, 맨날 농사만 하던데 저번에도. 아,
근데 이게 농사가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광부는 마인크래프트 약간 고인물들이나 잘하지, 똑같은 시간을 들여도 걔네들이 훨씬 돈을 잘 버는데 농사는 건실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 맞아. 아,
초보든 고수든 똑같은 시간 들이면 똑같이 버는, 얼마나 이게 건실하고 공정한 그런 직업이겠습니까?
그 농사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좀 고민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좀 도와주세요. 나중에 씨앗 좀, 좀 나눠주세요.
아, 그럼요. 농사한다고 하시면.
예.
저도 근데 아직 농사 확정은 아니에요, 농부는.
무슨 농사할 거면서.
<laughs> 결 그럴 것 같긴 한데.
<laughs> 맨날 농사하던데.
<laughs> 그거 하러 왔어요, 사실.
예. 그리고 자물쇠 잠그세요, 상자에.
이...
땅굴이 파지더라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집에 집을 만들면은 땅굴을 파고 나올 수가 있어, 남의 집에.
아, 그러니까 이제 건차가 없어서 다 되는구나. 그게 그냥 무조건 상자에 자물쇠만 이제 보호되는 시스템.
자물쇠 없으면은 가져가도 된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죠? 근데 그 이미 해보셨다는 것은,
아니 지금 해본 게 아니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이장님 집은 안 털리고 여기는 그냥 그 물로 막아놨더라고.
예, 어.
뭐 만들면 막고.
아, 여기는 마을이라서 공용이라서 안 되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집을 숨겨서 짓던가 아니면 자물쇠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보니까 자물쇠가 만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막 부담스럽진 않네요.
인간 자물쇠 해도 되겠다.
그래서
한동숙님 돈 많이 벌면 제가 한동숙님 그 농사 옆에 지키고 있을게요.
아, 보안업체.
예, 돈 좀 주시고. 그래도 되겠네.
<laughs> 그렇게까지 이게 일을 하시기가 싫으셔서.
<laughs>
<laughs> 좀 일 좀 하셔야 될, <laughs> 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건실한 게 제일 싫어. 건실한 게. 한 방에 뭐 돈은 버는 거 없나?
잠깐만, 돈을 그럼 어떻게 벌어야 되는 거야? 감이 안 잡히네, 도무지. 광질을 해야 되나? 여기가 좌표가, 오! 나왔다! 구리. Oh my. 어, 요렇게 체강 레벨이 활성화가 되네. 경험치 금방인데? 이십 렙 뚝딱 하겠는데? 어! My precious!
형님 요즘 살 빠지는 모습.
My precious! 레벨 십을 돼야 용광로랑 배울 수 있다. 대박이다. 잘 만들었다. 아, 개맛있다. 너무 맛있다! 어, 깜짝이야. 아, 나 검 없는데? 아, 도끼로 싸우자.
철광 캐서 십 렙 먼저 찍고 다이아 캐야 하는데.
우와! 황금사과! 우와! 이거 비싸잖아. 팔천 원, Oh my. 왼쪽이 폐광이야? 여기? 뭘 폐광이 위험해. 그치, 그럴 짬 아니야, 나, 얘들아. 무시 너무한다, 진짜. 나 그 정도 짬밥 아니야. 뭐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제 그런 짬밥 아니야 나. 스켈레톤 따위한테 뭐 혼나는 그런 짬밥 아니야 나. 온몸에 화살을 맞으며 <laughs> 나 이제 그럴 짬 아니야. <laughs> 씨. 오, 호박 호박 호박씨 이제 농사 지을 수 있는데 이러면은? 십렙! 와, 얼마 만에 바뀌냐. 아우 허리야 씨. 일단은 돈 될 만한 <laughs> 거를 좀 팔아야 될 것 같은데요. 기다려봐요. 어, 돈이 하나도 없어서요. 아 씨발 가격 왜 이래? 황금사과는 돈 주고 파는 게 아니었어? 아, 삼 분 삼십구 초 뒤에 하자. 어? 자수정도 비싸잖아. 칙쇼! 얼마야? 칠천육백 원! 야 진짜 근데 황금사과 두 개 치네 그냥. 아! 씨! 아니 이 연속 하한가는 씨. 아 너무하네 진짜. 농사 짓는 사람들 다 죽어요. 먹봉 영농조합? 여기가 이제 농사꾼들 모여 사는데? 뭐야? 어? 이런 것도 있어? 일단 집, 집 지으러 가죠. 근데 그 집도 사실 건차 없으니까 집도 부실 수 있는 거 아니야? 괴물지 집. 이거는 머싸님 거. 아니 여기는 뭐 벌써, 아니 뭐 화로랑 석유 벌써 이렇게 있어? 이건 또 뭐야? 템템버리님? 벌써 농사 다 시작해버렸네? 와 근데 잠깐만, 자물쇠가 만 원이잖아. 자물쇠 먼저 살까 우리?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십만 원 모을 때까지 내가 보기엔 자물쇠가 더 급해. 일단은 도어락부터 해야 될 것 같긴 해.
투수포차 가시죠.
동수님, 한가하신가요?
네. 어?
잠깐 저 그 자물쇠 달았거든요, 상자에.
어? 도어락.
그거 한번 확인해 보, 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뜨나.
그러면은 일당으로 열, 아, 열었을 때 털 수 있으면 제 거 할게요.
짜자잔. 예? <laughs> 네?
도어락 시험하셨으니까. 어? 어?
네?
아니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비밀번호 삼십 삼십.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아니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까비.
잠깐만요. <laughs>
<laughs> 유추한 거예요, 오해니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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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무 의도가 불순해요.
예? 아니 그냥 삼십 삼십 그냥 느낌이.
아니 이게 무슨 의미인데요, 그 숫자가.
아니 그냥 이제 삼공삼공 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삼공삼공 세대.
음.
아.
예, 그래가지고 아 아니구나. 근데 텐텐이 좀 정없다. 왜냐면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도어락부터 설치하는 거 진짜 좀 너무하네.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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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걸린 상자 위치 알려드릴까요?
어, <laughs> 아니 마을 인심이 어디 어디 있는데요?
<laughs>
아 이거 머싸님 거.
열리던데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좀 아니 많이 아니란 거 아닌가? 이거 진짜 대가 대가 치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거 너무 쿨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이거 솔직히 가져가라는 거잖아.
저 그냥 금주개 가져갈게요.
어, 몇 개요?
저 반 가져갈게요. 반 드세요.
저도 그러면 서로 얘기 안 하는 걸로.
아, 저 이미 서른한 개 가져갔어요. 예, 서로 말 안 하고. 왜냐면 이러면 도어락 왜 있는데 진짜.
그 저희 이거 의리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다시 넣고 저 신고하시는 거 아니죠?
그러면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이거는 경종을 울리는 거야.
<laughs>
누구는 진짜 돈이 많아가지고 넘쳐나서 도어락 사?
어, 어, 그니까 그니까 지금 저 이천 원 남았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뭐 여기 여기다 뭐 으름장 놓으면 뭐 뭐가 되, 뭐 되나?
훔칠시 엄벌? 뭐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누가 도 누가 도어락을 사? 그렇게 하면 다 이렇게 뭐 해놓지, 그죠?
그니까 그니까 맞아. 동수님 진짜 똑똑하시다니까 말하는 게.
그러니까 틈새님은 뭐 돈이 어, 뭐 넘쳐나서 산 거야 도어락?
그니까 그니까 저도 없는 살림에 지금 그거 도어락으로 돈 다 썼거든요.
크크크 서버 열린지 얼마 됐다고 칸니바바와 열려라.
그 구리죽에도 반
하나 더 훔칠. <laughs> 구리죽에 그 맨 위에 어 좋다.
반. 예, 저 반. 얼음도 없어요? 안 돼요. 어우, 이제야 좀 개운하다, 그지? 그래서 여기서 만들고 여기로 바로바로 넣어야 되니까. 크, 쾌적함이 다르다. 쾌적함이 달라. 여거거든. 화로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는데? 아, 도, 짱돌을 다 버리고 왔네. 괜찮아? 와, 씨, 달아났네? 재빠른 거, 어, 하나 쓰니까. 야, 빠르다잉? 아, 돌을 어디서 구하지? 도둑질 만들었어. <laughs> 아니면 뭐 여기서 바로 문 딱 달고 이렇게 딱 나가면 깔끔하게 여기 바로 논밭, 이렇게 집이 딱 이 뒤 텃밭으로 딱 이어져 있는 거지. 어, 이렇게 해서 촥 트랙터 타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바다 보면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쫙 펼쳐가지고 ocean view 트랙터.
트랙터 활주로 가즈아이.
어? 어? 아니 돈을 번 거 다 썼는데 세금을 어케네요. 아니 이게 저는 돈 관리 안 해서 몰라요. 엄마가 해줘서. 일단 팔아야겠네. 그러면은 팔고 얼만데?
음, 세금 맛있다.
와, 씨, 내 돈, 씨. 어? 방금 목소리 뭐야 이거? 음, 맛있다. 이 뭔데 이거? 상자에 넣어서 팔아야 돼. 비트 상자 이거 쏠쏠해. 당근 구해야 되고 사탕수수 구해와야 되고. 그러니까 사탕수수는 뭐 널렸어. 뭐 여기 다 사탕수수인데 뭐 이거. 이게 누구 건데요? 주인 없는 건데 뭔 자연의 것이야. 뭔 설이야 이게. 자연의 것인 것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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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머사님 밭이었어요?
아, 예.
아, 표지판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뜯어가도 되는데, 아니, 뭐, 너무 대놓고 <laughs> 뜯어가는 거 아닌가 해서.
근데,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는 그래서 자연의 것인 줄 알고.
아, 자연의 것.
네, 아, 아니었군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 마을 자연의 것은 다 캐도 되지요?
예, 아니, 왜냐면 이게, 아, 이제 보니까 물이 이렇게 많네요.
아, 좀 밭을 좀 넓게 쓰시는구나.
아니 그냥 어, 이- 좀 남았길래.
예. 아, 이것만 뭐 가져가겠습니다.
네.
잘 쓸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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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예, 예, 죄송해요. 일단 소작농 마인드로 여기까지만.
와, 벌써 하고 있네 진짜. 어? 농사는 진짜 이거.
<laughs> 농사는 칸튜브예요. 뼈가루 너무 달다. 이거지. 벌써 스물일곱 개.
어, 씨앗 어디서 났어?
광산에서 구했지. <laughs> 지환아, <laughs> 자물쇠 걸려있어요.
<laughs> 까비 까비.
<laughs> 좀 줄까?
어, 좀 주면 좋지.
이걸로 네가 키워 다섯 개 줬어.
Thank you.
어, 이거는 저 지금 농사 시작했습니다.
어, 뭐야, 여기 한동숙네. 오. 아, 축하드립니다. 벌레 없으신가요?
부하 형님,
해충가, 해, 예.
어, 풍월량님 제가 여기 벌레 두 마리 풀어놨어.
저희
아까 장수풍뎅이랑 메뚜기 풀어놨는데 여기 주변에.
부하님 세스콧이네.
예, 아니, 벌레가 농작물을 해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다 잡아버리려고.
어,
일로 갔는데 장수풍뎅이랑 메뚜기 있습니다.
아, 메뚜기 하나 잡았는데, 템템버린네 집에서.
어디? 어, 그 제가 푼 거고 장수풍뎅이도 여기 어디 있어요.
그거 죽여버렸다 그러던데, 템템버린님이.
오.
아, 그러면은
템템버리님 풍뎅이 죽이셨어요? 아니 이건 좀 풍월량님에 대한 도전인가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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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뎅이가 아니고, 말, 제대로 말하면 장수
<laughs> 아, 그러네?
그러네.
풍뎅이긴 했는데.
풍월량님에 대한 도전이네 이거는.
어, 지금 이게 무슨
아니, 아니, 아니,
아,
풍뎅이를 죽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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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우리 시청자가!
<laughs> 시청자를
근데 대신에
<laughs>
죽여?
드렸잖아요. 그 부산물 드렸잖아요, 원장님.
<laughs> 부산물이요?
어,
아니,
부산물.
어.
내 부산물 돌려드렸잖아요.
근데 풍월량 어울리는 직업 구하셨네.
아니, 아니, 아, 저도 농사 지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낚시도 하고 있어요.
팝?
건실하게 하려고 있어.
부를 때마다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세스코?
아니, 공짜로 해드릴게요, 템템버리님은.
아, 정말요?
에이, 에이 설마 그
벌레만 주십시오.
아휴.
벌레 그 가격 그 파는 건데 그걸 설마 돈 잡고 잡으시겠어요?
그니까, 그니까, 아, 전 처음에 돈, 돈 막 약간 생색내시더라고요.
어?
공짜로 해준다고. 근데 원래 공짜로 해주는 거 맞지 않나.
<laughs> 아니 저희가 그 노다지 발견해서 제보하는 건데 그게 오히려 제보비를 받아야지.
그니까 이거 제보해서 그, 이게 좀 말이 되나 싶긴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하시면은 경쟁업체한테
아, 아, 아.
<laughs>
밀리세요. <laughs> 아, 이거야 메뚜기가
아,
매트
이거야?
아,
쉽지
매하.
메뚜기.
않은, 쉽지 않은 청년이네.
매하. <laughs>
아.
프라님 이거 내구도 없어요?
도와줄 수 있다네?
잠자리채?
내구도가 없어요, 이거. 무한이에요.
어?
오, 아우.
어? 그래요?
무한이에요?
만 원이거든요?
어, 아, 이건
사기인데?
예.
제가 구천구백 원에 모시겠습니다. 지금 선착순입니다, 지금.
예? <laughs>
<laughs> 저희 가면 만 원이야.
<laughs> 아,
아, 구천오백 원까지 해드릴게.
아, 이거, 이거 장사 망해가지고 바로 접으시네.
어. 아, 전 돈이 없어서, 저는 세금 내고 돈이 없어가지고.
아, 아니야. 아, 돈이, 돈들이 없으시구나.
저도요. 돈 다 뜯겼어요, 세금으로.
네, 저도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그래요?
네.
아, 아쉽네.
어, 다들 얼마 내셨어요? 세금?
에,
이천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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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를 벌면 이천 원이야?
이천 원, 이만 원 벌었으니까 이천 원 내겠죠?
어, 어, 어?
안 벌었을 건데요?
세금을 냈어요?
네, 냈어요.
네.
안 냈, <laughs> 안
부활님 아직 안 내셨어요?
그거 안
아니,
냈는데.
내면은 나중에
<laughs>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니, 얼마인지 몰라고.
큰일 나요.
<laughs> 근데 그거 안 내도 된대요.
아?
아니 뭐 급하게 낼 필요 없대요.
그러니까.
어, 난, 난 바로 냈는데?
템템님은 준법정신이 투철하시네.
그래.
저도 그 내긴 했어요. 얼마 안 돼. 전 얼마 없어가지고. 안 내면은 아마 잠자리 점유당하지 않을까요?
하는데? 나 한번 <laughs> 만
<laughs> 납세자입니다.
아, 풍월량님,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메뚜기 이거 파시고, 세금 이걸, 이거라도 좀 내세요.
왔는데. <laughs>
아,
<laughs>
어, 그거라도 보탬 되시면, 어.
예, 보태, 보탬이, 예, 내셔야죠, 내 건.
아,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받아도 되나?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그 영화에서 본 거 하나 드릴게요.
어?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아시죠?
어, 블루탱?
니모 친구 도리 도리.
어, 블루템!
아, 도리!
예.
도리!
오.
제가 팔방미인입니다. 제가 지금 다 컨텐츠 즐겨봤는데 저기 잠잘채
오.
어, 다
사지마. 잠잘채 사지마.
<laughs>
하셨네? 아, 오케이, 오케이.
더럽게 안 나와. 벌레 더럽게 안 나와.
근데 만 원 좀 비싸긴 해.
아, <laughs> 오케이.
예.
어, 아이, 아이, 여기 캐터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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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터피 출몰했습니다. 아, 여기 캐터피가 요, 예, 여기 근처였는데 이게 발견을 했는데 잠시만요.
벌레 잡으러 왔습니다. 어디에요 어디? 캐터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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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집안에?
여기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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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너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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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이씨. 아유.
아 이거 얼마나 무서우셨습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서 바디를 못했어요. 여기 떨려가지고.
아 조심하세요. 이거 물릴 수도 있으니까.
예, 아유, 근데 풍알레님 공공의 일을 하시네.
예.
이, 이제야 몰라뵀습니다. 이런 좋은 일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예. 자, 이렇게 벌레 잡고 저기 나온 거 드릴게요.
아, 이게 뭐죠?
벌레 껍질.
어, 아유, 좀 징그러운데.
벌껍.
아유, 괜찮습니다. 이거 좀 징그러워서.
뭐 나중에 아 필요 없습니까?
예. 아니, 그 다 가지세요, 그냥.
아 알겠습니다. 또 나오면 불러주세요.
네, 또. 네, 바로 제보할게요.
예, 이거 농사 처음에 뭘로 시작하셨어요?
저는 비트로. 어, 혹시 이거 씨앗 좀 드릴까요? 제가 문익점 해놓은 건데.
아, 씨앗 남는 거. 예.
여기 세 개 있습니다. 이걸로 늘리시면.
아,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거?
이거 밀도 하나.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그 폐광 가서 제가 구해왔습니다.
해광에서 메기, 메기 두 개 드세요.
네. 폐광 상자에 있더라고요.
도감, 도감도 등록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십만 원 언제 모으냐? <laughs> 진짜 갑갑, 갑갑하다. 마음이 답답하다. 어? 이거 언제 모아? 근데 또 금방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탄력받으면. 비트 오 원이라고요? 아니 씨, 그래봤자 삼백 원 번 거야? 아, 그냥 광질이 돈이 초반에는 광질인데? 현타 오는 소식 가르쳐드릴까요? 비트 막 해서 이백 개 되잖아요.
네.
그래봤자 육백 원이에요.
어?
하나에 삼 원.
거짓말.
지금 저 반 늘린다고 캔 게 이백 개 정도밖에 지금 육백 원 번 거예요.
그냥 그 시간에 그냥 광질해서 redstone 가져오면 만 원 버는데. <laughs> 비트는 왜?
<laughs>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트랙터로 대규모로 그냥 캐,
이거 약간 저희는 왕귀형인 거죠?
네, 캐고 이제 상자로 팔거나.
음, 맞아. 상자로 파는 게 더 비싸던데.
네.
언제 뚫리는 거지, 레벨?
아니, 십 레벨당 레시피 하나씩 준대요.
어, 진짜요?
예.
어, 근데 십 레벨 되는 게 너무 힘들다.
<laughs> 예, 이거 좀 오래 걸리긴 해요.
<laughs>
저 그래서 저 그냥 이제 갈라고요, 밖으로. 씨앗 구하러 갈라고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거 계속 여기서 잡혀 살아봤자 돈도 안 되고.
그냥 제가 지켜드릴게요. 일단 있는 동안은.
예, 허, 템수합이 좀 부탁드릴게요.
넵넵넵.
자, 흙 구해야 되고. 그럼 수박 은근히 필수. 당근 어디서 나오지? 씨, 여기 뭐야 도대체? 어, 이거, 이거 뭐지? 별거 아닌가? 어, 이쪽인데? 아, 이거야? 별거 없네. 와! 좆됐다! 템은 안 날라가지? 템도 오 분이에요?
무량동이 필수 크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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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시체 여기 있네.
어, 경험치도 있어! 맞네. 오 분 시스템이 맞네. 하나 개떠. 광질을 좀 해갈까? 어야, 구리 존나 많은 것 같은데 여기? 근데 구리 돈도 안 되잖아. 칠 원? 여기를 아주 어? 몰래 숨어 있었어 요놈. 요놈 요놈! 오? 아니 이게 무슨... 오야, 지금 다 상종가인데? 구리만 빼고는 내비둘까? 철도 팔죠? Oh my! 아 씨발 내 세금! 아 씨발 탈사하고 싶네. 아니 너무 많이 캤다! 씨가 안 자랐잖아!
아!
너무하네 이웃 주민들끼리.
왜?
아니 이거를 좀 서리를 할 거면 진작 좀 하지. 오기 전에 해가지고.
형, 형, 나 안 한 지 한 시간 넘었어.
어. 근데 왜 아직도 안 자랐어? 또 어, 어떤 놈이.
그럼 누구, 누굴까요?
템템님 이거 맞는 거예요? 참 진짜.
무, 무슨 무슨 일이세요?
<laughs> 아니 템템님 이거 맞는 거예요?
동순이 안녕하세요.
한 번은 그렇다 치고 두 번은 제가 뭐 하루 종일 안 오는 줄 알아요?
<laughs> 아니 이게 아 이게 고민하다가 이게 너무 늦게 오시길래 이게 저도 모르게 이게 아 이게 십 레벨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저도 모르게 진짜 눈을 질끈 감고 해버렸어요.
템템님 지금 농 지금 농 지금 그래서 지금 농장 랩 몇이에요?
죄송해요. 구 레벨입니다.
와.
잠깐 눈이 돌아버렸어요. 아니 진짜 십 레벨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이번에 마지막으로 하고 손 털려고 했는데 갑자기 동숙님이 오셔서.
<laughs> 아니 저 돈 벌어오느라고.
아 대신에 이거 어떠세요? 제 농장 한번 더실래요?
뭐요? 아니요. 흙 있어요? 흙?
아, 흙 드릴까요?
네, 흙 주세요.
아, 저 있습니다.
주세요.
얼마 드릴까요? 뭐 다섯 세트 드릴까요?
네, 많이 주세요. 저 저도 개간해야 돼가지고. 아, 이웃끼리 돕고 사는 거죠.
아, 진짜요? 아, 그쵸, 그쵸. 아, 근데 진짜, 진짜 이제 안 하려고 털었거든요.
네. 아니요, 저, 저 없을 때 종종 쓰세요.
이제 십 레벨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 돈 많이 벌어가지고 저 기분 좋아져서.
역시 아량이. 아, 어떻게 돈 많이 버셨죠?
광물, 광산을 제대로 찾아가지고 저 지금 이만 원 벌어가지고.
아, 역시. 헉, 이만 원이요?
네.
어, 레벨은요?
<laughs> 레벨은 삼십칠 렙, 광산 렙 십사 렙.
헉! 아니, 남의 거 털어서 <laughs> 구 레벨 찍었는데 광물.
아니 그래도 이 갑옷은 다이아 갑옷 아니에요?
아, 예, 안 그래도 그 옆집 주민이 이게 약간 다이아를 조금 나눔해 주셔가지고 혹시 필요하시면은.
어, 어... 그럼 템템님은 도대체 생산적인 활동을 잘 안 하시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서리에 옆집 광물 축내 진짜 뭐 이 마을에서 하는 게 뭐예요 도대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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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잉여해요?
동숙님!
예.
저요 이렇게 개가 달라고 이렇게 딱 흙도 딱 퍼오고 동숙님도 막 다섯 세트 드릴 정도로 이렇게 흙도 열심히 푸고 열심히 농장을.
예. 직업이 포크레인이에요?
아니요 <laughs> 그건 아닌데 <laughs> 그렇게 됐네요 이게.
<laughs> 아니, 예. 좀 생, 생산적인 활동 좀 해주세요, 템템님. 이웃 주민이 이렇게 서로 생산적인 일을 해야 집값도 올라가고 상류층 사는 알토란 땅이 되지, 옆에 이게 흙이나 파시는 분이 계시면은.
아, 그쵸. 아, 안 그래도 저 아이디어가 하나 있습니다, 동숙님.
뭐죠?
이게 제가 봤을 때 <laughs> 물론 제가 털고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네. 네.
그래?
자리를 비우면 털더라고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차라리 광질보다는 옆에 <laughs> 낚싯대 그 하나 사고 연못을 <laughs> 만들어서 낚시하고 농사하고 농사하고 이러면은 에 그러면은 절대 안 털릴 것 같다.
아. <laughs> 아. 아, 농사도 어차피 이십 렙, 이십 렙까지 해야 되니까. 어, 괜찮은데요?
라는 그러면서 제가 진짜 동숙님 것도 지키고 제 것도 지키면서 아이 그럼요.
지키는 거 맞죠?
저 진짜 손 씻었습니다. 저 진짜
십 렙 다 돼가시니까 욕심이 좀 사라지셨네 그래도.
에에 <laughs>
<laughs> 아, 그렇죠. 속보. 당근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헉, 설마? 아니 아니 가식점!
여기요. 얼마 없어서 많이 못 드려요. 많이 못 드려요.
아, 한 개?
여섯 개밖에 없어서.
<laughs> 진짜 많이 그럼 인정이죠. 아 이런 저 같은 도둑놈에게 이런 거를 아, 아 진짜, 아 진짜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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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났네요.
아이! 농조 쿠키 나누죠?
이런 사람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우리 미래 봐야 되니까. 근시안적으로 가지 말죠.
형, 비트가 신이야 그냥.
아야, 근데 사도로 해야 된다니까? 당근, 비트, 밀, 감자 사도로 해야 돼. 시세가 다 다르고 십 렙 때 무슨 박스 재료 구하는지 알아?
형, 삼 레벨이야 나 지금.
어. 어? 뭐죠?
철 호미랑 다이아몬드 괭이 조합법 끝.
어?
근데 호미가 무슨 효과인지 몰라. 지금 호미 만드는 중이거든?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채집할 때 쓰는 것 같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십 레벨 해야 돼 이거.
지금 나가?
형, 호미 효과 알아냈어.
어. 뭔데?
허기가 늦게 져. 허기가 이거 감소가 그거밖에 없어. 씨발.
그 뭐 어디다 써먹어 그거? 쓰레기네.
어, 그치. 좆됐어.
이래서 언제 돈 벌어?
아니 경험치가 너무 느려. 이거 우리 그러면 이거 박스 만들 때까지 돈을 못 벌어 이거.
<laughs>
왔어? <laughs> 농사 안 하게?
어, 해야지 뭐. 아니 둘 다 해야지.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아니 송사리만 잡혀. 일 센티미터짜리로.
백 센티미터짜리도 나와.
백 센티미터?
나 세 개 집었어 지금. 붉은 꼬리 메기.
붉은 꼬리 동숙 아니야? 일 미터.
<laughs>
<laughs>
아, 형, 형은 블루길.
어? <laughs> 너, 너, 너 쥐사리.
<laughs> 칸치.
어? <laughs>
멸치, 멸치. <laughs>
어? 큰 입 먹은 게 뭔데? 일 센티미터. 지현아 너 거 오나 올라왔다.
아니 형, 형, 그 찢어져. 터져, 터져.
<laughs> 이거 그러니까 이십까지 뚝딱 하겠는데?
낚시가 레벨이 존나 잘 올라 형. 농사가 좀, 농사가 좀 쓰레기 같아. 이번에, 이번 농사 좀 억까 서버 같아.
아니 그런 말을 하긴 했대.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아 진짜?
어. 그냥 좀 스탑 해놓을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내가 보기에는 울프 견제에 들어온 것 같아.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남봉이가. 어, 울프가 서버 경제를 무너뜨리니까 <laughs> 디버프한 것 같아.
농장류 고트.
<laughs> 농장류 같아 하게.
<laughs> 농날두네 농날두.
<laughs> 농.
<laughs> 나 그냥 낚시 올인할까 그냥?
나 낚시 마려운데 그냥.
어?
걔 농작류 고토 오면은 농작물값 똥값 될 텐데.
농장류 고트 오면은 진짜 이거 뭐 그 사람이 지금 쥐락펴락 하는 가가지고 물어봐야 돼.
<laughs>
조언 얻어야 돼. 리딩방 열어야 돼. 이거 울프님 뭐 심으실 거예요?
아 진짜로.
이거 이거 해야 돼가지고.
어, 개떡낙해.
<laughs> 아 낚시가 지금 벌써 팔 레벨인 게 레전드야 지금.
아 개빠르네.
그리고 내가 낚싯대 내고 다 써봤거든 형? 순수이가 사천 원 나왔어.
순수익만 사천 원. 그럼 칠천 원 벌었네 거의?
어 낚시값 때 빼고.
낚시가 맞다?
탬버린!
누나, 농사 버려.
응.
우리가 지금 토론을 하고 있는데 농사하는 희망이 없어.
<laughs> 희망이 없어?
왜냐면 농장류 고트가 이 서버에 오는 순간 우리 그에게 좌지우지 당해야 돼.
맞아. 제가 보기엔 남봉이가 농사꾼 죽이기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서버가. 남봉이가 이 새끼가 농사를 짓질 않아. 다른 서버에서 걔 농사 짓는 거 보셨어요? 맨날 어부하고 뭐.
어? 그렇긴 해.
그니까 남봉형이 좀 어, 농염이야 진짜.
그러니까 걔 농염이야. 어. 근데 텐텐이 농사가 왜 또 안 되는지 제가 분석을 해봤거든요.
음? 네네.
남봉이가 또 영악해요.
응.
제작대가 두 개부터는 그 중첩돼서 오만 원씩 받거든요.
예.
그 제작대 대기열 보셨죠?
어.
자물쇠로 잠겨있는 그것도 다 돈 주고 뚫어야 되거든요.
예예예. 그죠?
근데 박스에 포장하는 게 제작대에서 해야 돼요. 근데 열여섯 개당 한 박스거든요.
어? 예.
그러면 농작물을 아무리 많이 캐봤자 제작대가 개수가 한정적이어서 그만큼 못 찍어놔서 못 판다.
어? 그러네?
하루 종일 그거 붙어서 그거 해야 된다.
와 잠깐만. 와 진짜 에바네. 그 무슨 러스트 주사기 마냥 종일 찍어야 되네?
네, 바, 바로 분석했죠. 네, 바로 분석해버렸죠. 그러니까 백...
근데 궁금하다. 농기사도 버린 농사를 그 농장류 고트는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음. <laughs>
<laughs>
그는 이변에도 증명할 것인가?
진짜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남복이가 이래도 너가 할 수 있어?
궁금하긴 하네.
이래도 너가 해볼 거야? 일 등 찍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래도 농사해 이거야 지금
어. 어.
아니 근데 둘이 기싸움 하는데 왜 우리가 등이 터져야 되냐고.
보니까 이게 지금
<laughs>
둘이 배틀하면 되잖아.
어, 원래 그런 거긴 해.
진짜 둘이 기싸움 뭔데?
왜 우리까지 피해봐야 되냐고.
음.